남편을 직장에 데려가기 위해 매일 스쿠터를 타는 여성. 그는 그의 뒤에 있는 남편의 가치가 이미 십이만 달러라는 사실을 거의 알지 못했습니다. 신분을 숨기기 위해 남자가 수만 달러짜리 저택을 갖고 있어도 괜찮지 않나요? 아내와 함께 삼십 미터 이짜리 임대주택을 비집고 들어가야 한다. 이 제곱미터도 안 되는 낡은 소파에서 자고 백만 달러짜리 고급차도 녹슬어 있다. 그는 감히 광동 비엠나인을 운전하지 못했습니다. 아내와 나는 아직도 매일 밤 노점상을 세우러 나가고 있다. 드디어 아내의 삶을 경험한 후 남자들은 그녀가 너무 어렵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나는 내 조수에게 그 여자의 가방을 모두 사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여성 직원들에게 복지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 배치를 사용하는데 딱 맞는 시간입니다. 가격을 알려주시겠어요? 어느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하시나요? 기다려주세요. 제가 계산을 할게요. 여기 엄청나게 부자인 바보가 온다. 빨리 마무리하지 않으면 우리는 퇴근할 수 있어요. 오. 그 여자는 조수가 떠나는 것을 지켜보았다. 그녀는 행복하게 남자의 품에 몸을 던졌다. 근데 이게 다 남자들이 꾸민 건지 모르겠어. 뿐만 아니라 부자 장인은 수단의 속까지 도살했다. 아내의 건강을 보충하기 위해 매일 차돌박이 국물을 아내에게 보내십시오. 그녀는 매일 이천 개가 넘는 쇠고기를 알아야 한다. 그 사람은 아마 시험을 보고 싶어하지 않을 거야. 다른 번식 기지를 고용했어요. 수십 명의 직원을 고용했습니다. 샤오잉은 정말 열심히 일해요. 보충해야 함. 얼마나 썼어요? 킬. 너무 많지도, 너무 많지도 않은 수억 달러. 소액 먹기엔 너무 느려요. 떠납니다. 수십, 수백 개의 가방을 판매. 건강을 보충하기 위해 수억 달러를 지출. 그러나 당신이 결코 기대하지 않는 것은 그냥 계약 결혼이네. 결혼을 장려하는 사람은 남자의 아버지이다. 며칠 안에 아내를 찾아줄게. 행복해요. 이 늙은이는 또 무슨 장난을 하고 있는 걸까? 아버지의 결혼 권유에 응하기 위해 수모가 만난 남자와 여자가 결혼 증명서를 받았다. 일 년 계약 참여 모델을 시작했습니다. 그 여자는 자신이 파산한 부자 이 세와 결혼한다고 생각했다. 그들은 그 남자가 수억 달러의 자산을 지닌 막강한 씨이오라는 사실을 거의 알지 못했습니다. 아무런 감정적 기반도 없는 이 결혼을 위해 그 남자는 매우 저항하는 것 같았어요. 자격증만 취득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전부였습니다. 뜻밖에도 아버지는 나에게 여자와 살도록 강요했다. 삼십 제곱미터 미만의 임대주택. 그는 심지어 여자에게 너덜너덜한 소파에서 자도록 지시받았다. 오늘부터 여기서만 자면 돼. 나의 위엄있는 상시그룹 상업빌딩. 열두 자리의 순자산으로 그는 지디피 위 절반 이상을 기여합니다. 실제로 이 제곱미터도 안 되는 허름한 모래밭에서 살아야 한다는 것. 아버지의 등장으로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 돈독해졌다. 불을 지펴주는 역할을 했는데요. 나는 두 커플이 서로 다른 방에서 자고 있다는 것을 즉시 알아차렸다. 그러니 혼자가 너무 외롭다는 핑계로 라인은 집에서 나가지 않을 것이다. 아빠, 오늘은 늦어요. 여기서 하룻밤만 묵는 게 어때요? 나는 어때? 알겠어요. 가다 가다.
문이 닫히자마자 두 사람은 얼굴에 떠오른 가짜 미소를 즉각 멈췄다. 다음 순간 남자는 바닥에서 자도록 배치되었습니다. 귀엽게 보이려고 노력해도 소용없어. 나의 위엄 있는 샹그룹의 젊은 스승 샹. 십이 자릿수 가치의 남성이 지디피의 절반 이상을 기여합니다. 그는 실제로 나를 바닥에서 자게 만들었어요. 내가 널 위해 바닥을 깔아줄게. 그는 연민과 연민에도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냥 침대에 누워. 그리고 갑자기 키스가 왔어. 네 개의 눈이 서로 마주쳤고 그들의 눈에는 맛이 가득했다. 두 사람은 반응을 보인 뒤 각자의 자리로 돌아갔다. 오늘 밤은 둘이서 잠 못 이루는 밤이 될 운명이야. 이날 한 여성에게서 전화가 왔다. 새로 구입한 집이 미완성 건물이 되었다고 들었습니다. 개발자는 이미 돈을 빼앗고 도망갔습니다. 여자는 갑자기 슬퍼졌다. 어제 나는 시아버지에게 새 집이 배달되기를 기다리겠다고 말했습니다. 장식이 완료된 후 데리러 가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은 좋아졌어. 새 집은 미완성 건물이 됐어. 무슨 일이야, 며느리? 며느리 걱정하지 마세요. 아마 언젠가는 대기업이 이 부동산을 인수하게 됩니다. 나에게서 다시 가져가세요. 왜?